오늘 새벽은 김경래 권사님 찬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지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뵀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문산이 거친들이 꼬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축복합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도 어, 비록 잠에서 깨어 목소리가 제대로 나오지 않는 상황이지만 하나님 앞에 영으로 귀한 찬양을 드린 사랑하는 귀한 여종을 기억하시고 귀한 장로님과 더불어 믿음으로 아름답고 복된 아브라함 같은 가문을 세워나갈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했사오니 내 믿음이 아니라 예수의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이를 수 있도록 저희를 붙잡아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 말씀 읽고 들을 때에 청종하며 순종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 엄청 떨리죠, 권사님? 예, 그래도 어, 이렇게 귀하게 하나님께 찬양 드렸으니까 하나님의 기쁨이 되셨을 줄로 믿습니다. 이제 십, 오늘 빼고는 오늘 이제 내일부터 하면은 십 일 남았나요? 십 일? 예, 구십 일 행진 중에서 예, 그래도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평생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혼자 찬송할 수 있는, 특송할 수 있는 한 번도 안 하고 천국에 갔다. 좀 심각할 것 같은데, 뭐 받아는 주시겠지만은 너는 어떻게 신앙생활하면서 그렇게 한 번도 찬송 한 번 안 하고 오냐? 그렇게 하나님께서 나는 꼭 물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잘해야 된다 이런 것보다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립니다. 그런 의미로 나머지 십 일도 어, 여러분 찬양으로 잘 채워주시기를 바라고, 우리 저 당의 서기 홍장로님한테 새벽에 많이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 위에 구름같이 <clears throat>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어, 제가 이 말씀에서 주목하고 싶은 단어는 쉬운이라는 단어입니다. 쉬운, 예, 얽매이기 쉽다. 무엇에? 죄에. 저와 여러분들이 죄에 얽매이는 것이 어려운 일이면 좋은데, 죄를 짓는 일이 어려운 일이면 좋은데 죄를 짓는 일은 무척 쉽습니다. 얼마나 쉬우냐면 나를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면 나는 하나님의 선한 일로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내 육신과 내 생각은 나도 모르게 나와는 상관없이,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점점점 죄를 짓기에 편리하고 쉬운 쪽으로 작동을 합니다. 그것이 사람이죠. 예. 여러분, 오늘 우리가 새벽마다 이 하나님 말씀을 한 절씩 읽고 나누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확증해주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뭐냐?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최근에 그 저쪽 오스트리아하고 그 이탈리아 쪽에서 그, 그 빙하, 아, 그 높은 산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 어, 그 얼음 속에서 어, 사람의 그 이렇게 죽었는데 냉동된 사체죠. 어, 냉동된 사체를 보면서 그 사체가 이탈리아 거냐, 이탈리아 국경 안에 있는 거냐, 아니면 그 오스트리아인가 국경 안에 있는 거냐, 그거 가지고 이제 예, 그 연구를 해야 되니까 어, 서로 어, 자기 거라고 이제 아마 처음에는 갈등하다가 어, 현재는 이탈리아 것이 맞다, 예, 그렇게 됐대요. 음, 오스트리아하고 이탈리아하고 같이 붙어 있나요? 예, 새벽에 제가 머리가 그 정도 작동을 안 하는데 하여튼 이탈리아하고 어느 나라래요. 예. 근데 제가 그 뉴스를 이렇게 보면서 어, 야, 저 그 사체에 관할 거는 이탈리아, 물론 뭐 과학적으로 또 의학적으로 연구를 하겠죠. 왜 죽었는지, 뭐 어느 시대 사람인지 흥미진진하겠죠. 저 사체는, 그 저 사람의 영혼은 어디에 속해 있을까? 저는 사실 거기에 관심이 있었고요. 또 하나는 사람의 일생의 모습이 저렇구나. 나중에 우리가 이 땅에서 생명을 다한 후에 저와 여러분들은 스스로의 모습을 보지 못하잖아요. 물론 이제 거울을 갖다 놓고 어, 누군가 지금 숨을 거두기 전에 당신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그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마지막 모습이, 그리고 남겨진 모습이 예, 결국은 한 줌의 예, 흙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것을 깊이 인식하면 겸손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거기에 올인하면서 하나님도 생각하지 아니하고 말씀과도 상관없이 살고 헌신과도 상관없고 순종과도 상관없고, 어쨌든 기쁨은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확증해 주시는 방법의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확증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에 떨어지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무엇이 있다고요? 기쁨이 있다고요. 그런데 그것이 하루도 못 가서 기쁨을 빼앗겨버리는 인생이 되면은 안 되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쉬운, 쉬운이라는 표현을 제가 여기서 주목한다고 그랬는데, 이것을 이제 쉬운 죄, 또 쉬운 어려움, 쉬운 고난 이렇게 좀 바꾸면, 여러분, 작은 어려움 때문에 나는 기쁨을 잃어버렸습니다. 작은 환난 때문에 나는 소소한 평정심을 잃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질문해야 돼요. 그렇다면 정말 큰 환난과 어려움이 오면은 나는 어떻게 되겠는가? 작은 어려움, 작은 문제 때문에 기쁨을 빼앗겨 버린다면, 기쁨을 잃는다면, 그래서 이런 묵상을 하게 돼요. 기쁨은 결단코 우리 삶에 다가오는 고통의 양에 좌우되지 않아야 되겠다. 참된 기쁨은 그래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큰 고난과 어려움을 당해도 그 가운데에 잃지 아니하는 기쁨을 소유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큰 어려움과 환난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 아무런 기쁨 없이 사는 사람이 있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 집안에 장례가 났습니다. 장례가 난다라는 것은, 났다는 것은 슬픔이죠. 아픔이죠. 유족들에게는 참 고통스러운 일이잖아요. 예. 그래서 문상을 가는 분들이야 안 됐습니다. 아, 또 위로하는 마음으로 또 이제 문상을 가게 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장례를 보면서 슬프지만, 네, 고통스럽지만 아프지만 그 가운데에 기쁨을 갖고 있거든요. 예. 천국의 기쁨을 갖고 있다 이 말이죠. 예. 그렇다고 해서 또 장례식장에서 뭐 계속 희죽희죽 막 웃고, 음? 이 보이고 이 보이면서 막 떠들고 그러면은 마치 예, 고인이 잘 돌아가신 것처럼 또 오해할 수도 있고, 어, 또 장례 기간에 예, 예의도 아니고, 그러니까 표시는 예, 드러나도록 표시는 하지 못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장례 기간을 마중해서 양가적 감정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 슬프지만 천국의 소망과 기쁨을 채우는 시간이 사실은 장례 기간입니다. 우리가 유교 문화의 영향을 좀 많이 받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기쁜 일이 있어도 기쁨이 있어도 그 기쁨을 잘 표현해내는데 대단히 익숙하지 않습니다. 예. 우리 교우들은 한번 물으면 대답도 살짝 좀 뜸을 들였다 하는 경향이 있어요. 예. 그 문화가 그렇기 때문에 그래. 예, 문화가 그냥 그 문화가 그러려니 하면은 뭐 안타까울 것도 없고 속상할 것도 없고, 예. 그렇죠? 예, 보세요. 제가 지금 물으니까 예, 그렇죠. 예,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렇죠. 그러니까 어, 어, 예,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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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문화가 그러니까 그래요. 예. 예를 들어서 할렐루야 그러면 경상도는 아멘 빨리 하겠지만 할렐루야, 예, 아멘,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아, 문화가 그러니까 그냥 이해를 해야죠. 예, 그 문화를. 예. 그럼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니까, 예, 기질이니까, 풍습이니까, 예, 그렇게 이해하면은 속은 편합니다. 자, 진짜 비극은 뭐냐면 나쁜 일 또는 어려운 일, 고난, 뭐 이런 에, 이런 것이 찾아오는 것이 비극이 아니고 그것은 오토매틱으로 온다고 그랬습니다. 예, 오리라고 그랬어요. 어려움과 삶의 환난과 문제와 질병은 오르지만은 기쁨은 지난번에 파트다, 일부분이다. 쉽게 말하면 기쁨은 모든 사람이 소유하는 것이 아니고 기쁨은 일부분의 사람들이 소유하는데 그 일부분이 누구냐? 그 일부분을 소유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진짜 비극은 나쁜 일, 고난 일, 고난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좋은 상황 속에서도 좋은 상황 속에도 기쁨 없이 사는 것이 비극이에요. 진짜 비극은 어려운 일, 힘든 일 닥쳐오는 것이 비극이 아니라 우리가 좋은 상황 속에서도, 평안한 상황 속에서도, 또 편안한 삶 속에서도 기쁨 없이 사는 것, 그것이 정말 비극이에요. 물론 고통스러운 일, 나쁜 일, 뭐 그것도 비극인데 제가 좀 강조하려고 드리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떤 고통 때문에 행복하지 못하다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어떤 고통이 찾아오면 기쁘지도 않고 행복하지도 않겠죠. 그런데 이렇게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 고통이 나에게 찾아오기 전에는 행복했는가? 그 고통이 나에게 찾아오기 전에는 나는 그럼 기쁘게 살았는가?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거든요. 얼마든지 기쁘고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는 시간은 다 놓쳐버린 다음에 쉽게 말하면 기쁨을 느낄 줄도 모르고 행복을 만끽할 줄도 모르고 어, 그리고 고통이 찾아오면은 나는 고통 때문에, 아픔 때문에 나는 기쁘지 않고 행복하지 않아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기쁨 속에 살아가는 사람이었는데 내가 원래 고난이 찾아와서 내 기쁨을 빼앗아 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는 멀리 하자는 거죠. 앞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삶의 어려움과 고난과 문제는 늘 나에게 전부로 오기 때문에 그 가운데서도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끝까지 붙잡고 선택하고 살아가자, 그런 의미입니다. 삶을 불행하게 살아가는 사람들, 또 기쁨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징은 결국 내 삶에 다가오는 작은 거, 쉬운 죄라고 그랬습니다. 작은 것을 가지고 전체를 바라보면서 자기가 지금 슬퍼하고 지금 기뻐하지 못하고 지금 행복하지 못한 이유를 그 무엇인가 책임을 전가한다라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그래야 자기 속이 조금이라도 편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데 편하지 않거든요. 내가 지금 이렇게 기쁘게 살지 못하는 것은 저 사람 때문이야, 저 사람. 내가 지금 행복하지 못하는 것은, 못한 것은 저 일 때문이야 라고 책임을 전가하는 방식을 갖고 있지만, 결국 책임을 전가하는 방식은 나를 기쁘게도 못하고 행복하게도 못한다라는 거예요. 아담이 하와에게, 하와가 사탄에게 책임을 전가했지만 책임을 전가한 후에 그들이 기뻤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죄에 얽매이기 쉬운 존재입니다. 어제 행복했습니까? 어제 기뻤습니까? 그러면 오늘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어제 행복했다면 오늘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마라톤을 한다. 마라톤이 이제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잖아요. 마라톤을 쭉 선수가 달려가는데 경주를 하죠. 그런데 지름길을 발견, 지름길. 이 길로 가면은 더 빨리 갈 수 있어요. 마라톤을 하는 선수가 그런, 그런, 그런 길로 가면 돼요, 안 돼요? 여러분, 다시 한번 묻습니다. <laughs> 지금 경주를 하는데 지름길을 발견했어요. 자, 그 지름길로 가면 돼요, 안 돼요? 예, 되죠. 왜 안 돼요? 아, 내 맘이지. 아니, 바보입니까? 아, 경주를 하다가 지름길이 발견했는데 왜 그 길로 안 간다고 생각을 하세요? 우리 청주 서남에 있는 모든 교우들은 생각을 좀 바꿔주세요. 예, 지름길이 있으면 지름길로 가면 돼요. 예, 지름길이 됐든지, 예, 기름길이 됐든지, 아, 쉬운 길로 가고 그래도 음, 빠른 길로 가면 되잖아요. 갈 수 있어요, 얼마든지. 예, 간단합니다. 상과 상관없이 살면 돼요. 그렇죠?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과 상관없이 나는 살겠다 그러면 그렇게 하면 돼요. 그런데 그 경기에서 뭐 신체 그 페이스 조절해서 어 그냥 중도에 탈락하는 선수도 있고, 뛰다가 갑자기 뭐 경련이 찾아와서 더 이상 달리지 못하는 사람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제가 어 마라톤을 하는 선수가 지름길을 발견했다고 해서 그 길로 가는 선수를 본 적은 없습니다. 예, 앞으로 살아가는 날 동안에 그런 것을 볼 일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선수는 그렇게 뛰지 않거든요. 선수는 누가 선수냐면 정해진 코스대로 뛰는 것이 선수잖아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믿음의 경주를 하고 있는 믿음의 선수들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완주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다른 것 없습니다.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그렇게 내딛고 가는 거예요. 날아가는 거 없어요. 누가 자동차로 태워주는 것 없습니다. 그냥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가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거는 목회자나 장로님이나 권사님이나 집사님이나 성도 뭐 저 서리 집사님이나 다 똑같아요. 그렇죠? 똑같이 경주하는 겁니다. 똑같이. 예. 예. 뭐 저라고 누가 옆에서 태워다주고 밀어주고 그런 거 없거든요. 우리는 믿음의 경주자, 경주자. 그게 공평하죠. 공평하신 하나님이. 그리고 그 마지막 테이프를 끊고 완주했을 때에 박수가 있고, 예, 격려가 있고 축복이 있고 거기에 상급이 기다리고 있다. 참 신기한 것은 일반 마라톤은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밖에 없지만 천국의 마라톤은 완주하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께서 생명의 면류관으로 메달을 준비하고 계신다. 믿습니까? 아, 오늘 아멘 좀 빨리 나왔네요. 예. 제가 뭐 잘 이런 질문 안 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렇죠? 그러니 얼마나 감사해요. 예. 어떤 그 옛날에 그 요즘은 안 하는데 좀 격한 표현이죠. 일 등만 기억하는 뭐 더러운 세상 막 이런, 예, 코미디에서 그랬는데, 하나님은 일 등만 기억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이 등과 삼 등만 기억하시는 분도 아니시고 믿음으로 경주를 완주하는 모든 자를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또 우리 삶 가운데에 짜질짜질한 소소하고 작은 것들이 저와 여러분들을 괴롭힐 수 있습니다. 뭐 어마어마한 것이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작은 생채기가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따지고 보면 뒤돌아서서 보면은 별것도 아닌데 거기에 얽매이기 쉬워요. 우리가 별것도 아니고, 예? 그거 가지고 나를 힘들게 하고 타인을 힘들게 하고 예, 오늘도 믿음을 하나님 앞에 보여주세요. 예, 누구의 믿음이냐? 주님께서 내게 주신 믿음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사랑을 보여주세요. 누구의 사랑이냐? 주님께서 내게 주신 사랑을 보여주시고, 평안을 보여주십시오. 주님께서 내게 부어주신 평안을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했는데 드릴 것이 없다고 하면, 하나님, 이 새벽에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화와 기쁨을 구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모두 다 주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어, 인내하시길 바랍니다. 예, 모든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그죠? 인내죠. 그래서 어, 오늘 메시지의 에, 결론이 이렇습니다. 아하, 기뻐하려고 하는 것은, 기쁨은 인내와 항상 같이 가는구나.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 인내라는 것은 뭐예요? 참는다라는 거죠. 왜 참아요? 기쁨을 잃지 않기 위해서. 고난도 있고 아픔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나를 모해하는 자도 있고 비난하는 자도 있고, 그래도 하나님의 기쁨을 잃지 않기 위해서 인내하는 겁니다. 참는 겁니다. 오늘도 기쁨의 하루, 인내의 하루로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삶의 여건들이 계속해서 우리를 아프게 합니다. 사람들을 어렵게 합니다. 부지런히 참고 견뎌야 되는 시간들 앞에 서 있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별하여 주셨사오니 이 질병 가운데서도 이 환난 가운데서도 저희를 주의 손으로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찾아야 될 터인데 하나님을 찾지, 않, 안, 찾지 않습니다. 마치 노아의 시대와 같이 사인을 보고도 깨닫지 못합니다. 방주를 보고도 오히려 방주를 짓는 사람을 비난하고 욕을 하고 참소를 하고 곡해를 합니다. 홍수 시대가 되었지만 더 이상 기회는 사라져버렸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의 사인을 보면서도 깨닫지 못하고 그저 요행을 바라며 그저 잘 될 거라는 막연한 기대감 속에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생명의 주권자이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악한 시대입니다. 죽어가면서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시대입니다. 오 주님, 저희로 하나님 앞에 겸손히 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존재를 찬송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천국의 경주자들입니다. 믿음으로 참고 견디며 한 걸음 한 걸음 천국문에 이를 때까지 주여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